나 연마석 똑 하나 가져왔거든? 제가 연마석을 처음에 할 때 원틀 성공했어요. 이게 사람 일이라는 게 또 모르는 거거든? 제가 또 이런 데서는 또 운이 좋거든요. 바로 간다 나는. 아이씨! <laughs> 일단은 소수격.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익스셀에는 이렇게 가고요. 하드카링, 공주, 진격캐넌. 자, 그리고 익스칼로스 삼 인, 공주, 진격캐넌. 그리고 여기서 해조가 들어간다. 자, 이렇게 삼 인으로 가. 이 익스칼로스가 삼 인도 개빡세. 야, 여기 그거 후닝님 파티 못 깼어? 와, 이게 삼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삼 인도 엄청 빡세다니까? 발드릭스 삼 인, 발드 이 인 안 돼요. 공주, 진격캐넌, <laughs> 식죽대. <laughs> 이 분? 아, 나 시림 또 헷갈렸다. 삼 번 파티랑. 바로 끝나야 되는 건데. 와, 이거 극딜컨 무조건 난다. 이십삼 분 때 컨 난다, 이거. 오! 어, 저 박스, 그래, 저 박스. 아, 장비로 떴어, 일단은 장비로. 아! 전분.
파이팅!
음.
괜찮은데?
되긴 되겠다.
엄청 빠른데?
음. 막 널널은 아니야. 음.
음. 오케이, 오케이. 오.
음. 극딜 준비.
바로 가나요?
네. 카, 카데나 선오리진.
갈게요.
나 보석 바꾸고 극딜한다.
레슬키.
Bind.
할게요.
Nice.
안 걸었어요.
보석 오른쪽 조심하고. 오케이.
오케이.
오!
어.
오! 연마석! 오! <laughs> 연마석 떴어!
정말 뭐야?
그러면은 어때? 팔래? 내가 오십억 여기서 바로 줄게.
전 좋아요. 전 좋아요.
음. 슛! 하. 아. 아쉬움 쉽다 이거. 아, 이거. 바로 갈게요. 저 약간 살짝 오른쪽에서만.
어, 조심. 하이킥이 다 맞았어요, 저희. 오케이. 도울로. 고! 제네모저 대기. 삼, 이, 일. 그냥 제네모저 바로 써요. 변수 없이. 바로 공기. 삼, 이, 일. 지금. 죽일게요, 이제. 갑니다. 바닥 조심하시고 약간 오른쪽 빠져요. 오케이. 아, 실행, 씨. 못 바꿨다, 이거. 가자, 일단. 깰 수 있을 것 같아. 괜찮아요. 오케이, 컷. 터집니다, 이제. 됐어요.
돌았어요.
오케이, 바로 갑시다.
네.
제네모저 쓰고 이쪽 그거 왼, 오른쪽 포지션이.
네.
오케이, 캐논볼이 죽여요. 오케이, 좋아요.
대대님 이제 왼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돼요. 그냥 빼, 뺐다가 왼, 왼쪽 공격했다가 반복하시면 돼요. 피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. 컷 컷 컷 컷! 아예 컷. 내, 내 소환수가 때리고 있었구나 미친놈. 아예 컷이에요. 딜 절대 금지. 자 이제 갑시다. 올인이 써주시면, 써주시면 돼요. Let's go! 갑니다. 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 아. 오케이. 바로 슛. 아, 괜찮게 들어갔습니다. 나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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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아, 그냥 열로 열로 누워야 돼. 오케이. 오케이, good. 오케이, 이중 타겟. 돌진하면 go. 오케이. 어, 수고하세요. 뭐야, 뭐야, 뭐야. 마지막에 뭐야, 뭐야, 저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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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어, 수고요. 와, 씨. 야, 야, 이거. 일단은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소수격의 메타가 된 것 같아요. 결국 소수격의 메타. 한 단계 한 단계 차례차례 올라가가지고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